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현주입니다. 민족 대명절 한가위가 지나설까요? 가을이 무르익고 있다는 표현이 참 잘 어울리는 요즘인데요. 그런데 이 좋은 계절을 방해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일교차인데요. 이런 일교차는 시월의 절정에 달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한다고 하니까요. 모두가 건강한 가을을 위해 겉옷 하나씩 챙기는 센스 보여주세요. 그럼 가을처럼 풍성한 충남 교육의 소식통, 충남 에듀이슈! 첫 번째 소식 출발합니다. 해마다 가을이면 충남 교육에는 때론 눈물이 나기도 하고요. 때론 배꼽 빠지게 웃을 수 있는 멋진 공연들이 지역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바로 충청남도 학생연극축제 이야기인데요. 올해도 역시나 멋진 작품들이 무대를 빛내며 많은 관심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올해로 이십삼 회를 맞이하는 충청남도 학생연극축제의 지역별 연극 뮤지컬 발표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오 주간 이어진 경연에는 총 팔십칠 개교 아흔 개 팀이 참여해 연극과 뮤지컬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일 년 동안 자신의 땀과 노력을 쏟아부으며 연습한 우리 학생들. 학생들은 단순히 문화예술을 접하는 기회를 경험한 것뿐만 아니라 서로 이야기 나누고 연습하면서 함께하는 삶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학생들은 그 어느 때보다 똘똘 뭉쳐 뜨거운 열기를 뿜어낼 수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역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무관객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어렵고 관객들의 표정을 볼 수 없어 아쉬웠지만 다음에는 코로나가 끝나서 꼭 관객들의 미소를 보고 싶고 친구들의 미소도 같이 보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죽을 학생들이 아니죠. 무관객이지만 마음으로 응원의 박수를 보낼 많은 분들을 생각하며 더 뜻깊은 시간을 만들어갔습니다. 공연 내용 역시 우리들의 학교생활, 십 대들의 고민과 꿈, 행복에 관한 이야기 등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로 꾸려져 더욱 의미가 있었는데요.
다른 친구들과는 다른 특색한 경험을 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같이 연기를 맞춰보면서 친구들하고 또 우정을 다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 발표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공연 예술이 위축되고 학생들의 직접적인 예술 참여가 아쉬운 상황에서 무대 위에 작은 공연을 통해 교육연극의 맥을 이을 수 있어 의미가 컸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자신의 언어와 생각을 연극으로 표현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세상도 움직이고 더 나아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이 축제가 지역과 함께하는 예술교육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소식은 충남교육의 다양한 소식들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에듀이슈 단신입니다. 가을 수확기를 맞아 지역 곳곳에서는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이 많은데요. 충남교육청이 농가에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농촌 봉사활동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구월 십육일 김지철 교육감을 비롯한 삼십여 명의 직원들이 함께 공주시 밤 재배 농가를 방문해 알밤 줍기 농촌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밤나무 밑부터 시작해 어디 하나 빠짐없이 수확을 할 수 있도록 주변을 샅샅이 살피면서 알밤을 줍는 교육청 직원들. 인구 고령화, 코로나십구 장기화 등으로 인해 알밤의 수확기임에도 일손 부족으로 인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바로 봉사에 나선 건데요. 덕분에 농가에는 적게나마 수확 걱정을 덜 수 있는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한편 충남교육청은 해마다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를 방문해 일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지난 구월 이십사일 계룡 지역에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논산 계룡교육지원청 계룡교육지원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계룡교육지원센터는 계룡 지역의 교육지원청 부재에 따른 지역 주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학생, 학부모의 교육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약 구 개월의 준비 기간을 거쳐 개소를 하게 된 건데요. 앞으로 계룡 지역 학생, 학부모에게 다양하고 수준 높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계룡교육지원센터는 계룡시 충청 새마을금고 육 층에 위치하며 센터에서는 계룡 지역 학생 상담, 특수교육 지원, 진로 상담 지원, 학원 등 민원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충남 에듀이슈 브이로그 리포터단이 보내온 소식입니다. 오늘은 천안 불당중학교의 손현우 학생 리포터가 오랜만에 보내온 소식인데요. 브이로그 리포터단이 드디어 공중파 방송에 소개가 되면서 방송 참여를 위해 대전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생생하게 담아왔다고 하는데요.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충남 에듀쇼에서 손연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전 케이비에스 프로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떨려?
네, 네? 떨리죠? 잘, 잘, 잘 안 보이죠? 떨리는 게.
음.
네, 저는 이렇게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떨리네요. 잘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출연하기로 한 조현진 리포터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조현진입니다. 어젯밤 잠은 잘 잤어요?
네, 감사하셨어요.
아, 떨려가지고.
아, 저는 지금, 지금 좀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도 완전 기대됩니다.
진짜, 어, 완전 기대돼요.
여기 스튜디오인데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신기하다. 들어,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도 돼요? 와, 신기하다. 제가 오늘 얘기할 스튜디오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 야, 아마 여기에 있겠죠? 어, 아, 아, 근데 너무 못생기게 티비에 나오면 어떡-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앞서 화면을 보니까 우리 손연우 학생은 어떻게 리포터를 해볼 생각을 하셨어요?
어, 제 꿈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두 분처럼 아나운서가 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꿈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제대로, 제대로 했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해, 잘했죠?
잘했어요. 어때요, 소감이?
정말 제 꿈이 아나운서다 보니까 티비에 나오는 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연우짱! <laughs> 네, 저는 이렇게 방송이 다 끝났고요. <laughs> 정말 예쁘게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뿌듯하고 다음에 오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 지금까지 충남 에듀씨부터 신연우였고요. 네, 안녕!
지난 이천십사 년 전국 최초로 만들어져 시도교육청 최고의 재난안전앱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충남학생지킴이 앱. 충남학생지킴이 앱이 대폭적인 기능 보완 개선을 통해 더욱더 안전한 생활을 돕게 됐습니다.
충남 학생이라면 누구나 다운받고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내 자신과 우리의 안전을 위해 앱 설치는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교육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